자, 관절고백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머니 아버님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쉽습니다. 자, 일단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켜집니다. 네, 켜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조그 셔틀이 있어요. 조그 셔틀을 살짝 돌려주면 올라가는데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럴 땐 반대로 돌려주면 줄어들어요. 저는 처음에는 뭐 이렇게 한 두 칸, 세 칸 정도, 두 칸입니다. 두 칸 정도로 시작을 하고 조금 하다가 강도를 조금씩 높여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원이 켜졌으면 전용 겔이 있습니다. 겔을 이렇게 부위에 살짝 짜주고 이걸 그냥 편하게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돌려주면 됩니다. 여기 묻어 있어서 편하게 이렇게 도포가 돼요. 네. 저는 좀 하자마자 좀 더 자극을 원해가지고 이걸 바로 조그 셔틀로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와, 지금 하나, 둘, 셋, 넷, 여섯 칸, 여섯 칸 정도가 저는 좋더라고요. 오, 오, 온다, 온다. 아, 야, 오, 오, 좋아. 야, 이 말이 안 나오네. 자기야! 와서 이거 좀 해봐. 좋다! 사용법 너무 간단하죠? 이게 뭐 복잡하고 이럴 게 전혀 없습니다. 무선이어서 그냥 이렇게 해주면 되고, 살살. 그리고 뭐 특별히 좀 자극을 더 원한다 그러면 거기에 대고 가만히 있어도 계속 야, 이걸 어떻게 말로 설명할